이 에피소드는 비전문가 두 명이 진행하는 호주 경제 팟캐스트입니다. 여기에 제기되는 모든 주장은 조피디와 자손선생 두 사람의 지극히 개인적인 의견으로 조피디와 자손선생이 몸담고 있는 직장이나 단체와는 전혀 무관함을 알려드립니다. 호주에 살면서 호주 경제에 관심을 좀 더 가지고 함께 공부하자는 취지에서 제작되고 있음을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
그리고 보면은 그 다음에 이게 또 이번 주에 얘기가 많이 났던 거예요. 그래가지고 호주에 그 그때 얘기했지만 지금 기름이 뭐 저번 주 뉴스에 저저번 주 뉴스에서 그 텍사스 오일 price가 선물 시장에서 마이너스가 나오는 그 유사 이래 처음 사태죠.
지난 뉴스에서 했습니다. 네.
그 얘기는 기름을 사면은 돈을 주는, 그죠?
네.
그 돈, 그러니까 돈을 주고 기름을 사는 게 아니라 저장할 데가 없으니까 기름을 사야지만 기름을 가지고 오면 돈을 갖다가 오히려 주는 뭐 이런 선물 시장이 나왔는데, 그래가지고 호주 정부가 한 ninety-four million 달러 정도 기름을 샀어요. 그러니까 이게 뭐 큰 액수는 아닌 것 같고요. 그 보면 한국 돈으로 치게 되면 거의 한 뭐 팔백억, 구백억 원 뭐 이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뭐 이렇게 뭐 칠, 뭐 칠, 팔백억 원 정도는 ninety-four million 달러 worth의 기름을 샀는데, 근데 이제 일부 뉴스에서 이게 피알 스턴트다. 그러니까 이게, 이게 그냥 사람들이 정부가 자기 그냥 점수 플러스 받기 위해서 던진 얘기 아니냐. 이거 뭐 큰 의미도 없다라고 얘기 나온 게, 근데 지금, 지금 현상을 보게 되면은 그 전 세계가 기본적으로 전략적으로 비축해야 되는 기름 양은 한 구십 일 정도라 얘기를 해요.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근데 지금 우리가 뭐 우리가 가지고 있는 기름의 양은, 그죠? 참 재밌는 게 그 오십오에서 팔십 일이기 때문에 사실 좀 많이 부족하대요. 호주 갖고 있는 그 기름 지금 가지고 있는 전략 비축유가. 그래가지고 이번에 산 ninety-four million 정도의 기름이 한 오 일어치를 산 건데, 산 건데 지금 이게 피알 스턴트라는 건 뭐냐면 이게 사실은 이걸 사가지고 호주에 저장을 한 게 아니라 제가 알기로는 미국에 놔두고 온 것 같아요. 미국에다 저장을 시켜놓고 오히려 지금 돈을 주고 있는데 미국에 저장을 한 것 같은데, 그러면 지금 이게 피알 스턴트가 아닌 게 사실 이게 지금 그 공급선의 그, 그 공급, 그, 그 공급선의 다변화를 통해 가지고 한번 이십 개나 이십이 개 국가에서 뭐 다변화해서 가져오기 시작하는, 하는데, 호주는 이거를 호주에다 저장할 수가 없는 게 호주의 refinery라고 그러죠.
맞습니다. 네.
정유 정제가 지금 거의 다 문을 닫았잖아요. 그래가지고 제가 호주에 있는 모든 석유는 그때 그 전에 팟캐스트 했던 것 같은데 한국에서 수입하게 되는 가장 큰 티켓 아이템 중에 하나가 석유잖아요.
네.
아니, 에스케이나 현대오일, 에스오일 뭐 다 호주에서 기름 넣는 기름이 다 한국 거라 얘기할 정도로 다 이제 수입해 온 게, 한국은 정유 refinery가 있는데 호주는 refinery를 여러 이유로 경쟁력이 없고 또 투자가 안 돼가지고 다 철수시켰기 때문에 거의 없기 때문에 지금 호주에 정유 정제할 수 있는 거는 네, 네 개뿐이 안 나왔다고 여기 뭐 뉴스에 나와 있는데, 뭐 제가 알기로는 사실 뉴스하우스는 다 문 닫았기 때문에 얘네가 뺑뺑이 돌려봤자 지금 뭐 우리가 처리할 수 있는 게 우리 호주가 필요한 거에 사십오 퍼센트 이상은 처리할 수가 없대요.
네.
그러니까 호주에다 이 crude oil을 갖고 와봤자 이거를 기름을 못 쓰는 거지. crude oil이니까 이게 정제가 안 된 기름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 지금 얘기 나오고 있는 건 뭐냐면은, 자, 호주란 나라가 이런 global supply chain의 문제가 돼서 앞으로 위험이 있기 때문에 기름을 사는 거에 대해서는 대체적으로 모든 사람이 동의를 한다. 그러기 위해서는 정부가 권고하거나 전 세계 국가가 권고하는 게 구십 일치다. 근데 호주가 비축하고 있는 거는 뭐 한 오십 일에서 뭐 팔십 일 정도뿐이 아니기 때문에 항시 부족해서 기름을 더 사는 건 맞다. 근데 저장 창고가 없기 때문에 호주에 갖다 놓을 수도 없고 미국에 갖다 놔야 되는데, 그러면 무슨 유사시에 미국에 있는 기름을 가지고 올 수 있느냐? 못 가져올 수도 있겠다. 그죠? 그리고 그리고, 그리고 가져와 봤자 큰 의미가 뭐냐면, 가져오면 뭐하냐?
그렇죠. 음.
crude oil인데 이거를 정유 정제할 수 있는 정유 refinery가 없기 때문에 이것도 그림의 떡이다. 그래서 끝내는 호주의 정유 정제 refinery 시설이 없고 저장 시설도 없는 데에서 구십사 밀리언 정도 기름 사준 거는 트럼프 형이 지금 계속 기름값 낮춰주니까 힘들다고 하니까 좀 더 사줘서 한 뭐 스턴트가 아니냐 뭐 이런 얘기가 좀 나왔던 것 같아요. 됐는데 아마 호주가 장기적으로 이번 주에 봤을 때 뭐 다른 게서 나왔으면 just in time, 제이아이티처럼 그냥 앞으로는 꼭 필요한 만큼 갖다 놓는 게 아니라 이런 일에 대비해서 전략적으로 뭐 창고나 refinery나 지금 이 post pandemic 이후에 이 코로나 사태 이후에는 여러 가지로 호주에서 직접 할 수 있는 모든 걸 좀 발굴해야 되지 않을까? 뭐 이런 뉴스가 좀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뭐 이런 뉴스가 좀 이번 주에 또 있었던 것 같고요.
저기 오십오 일에서 팔십 일이라고 돼 있잖아요.
네.
오십오 일치는 갖고 있는데 어 나머지 스 어 이십오 퍼센트는 뭐냐 하면 어 미국에서 이쪽으로 오는 중에 공중에 떠 있는 거를 얘기를 한답니다.
음.
그래서 두 개 합쳐서 팔십 퍼센트 아 팔십 일.
그 goods in 그렇죠.
네. 네.
그래서 그래서 goods in transit에서 오십오 일 정도밖에 없어서 필요하다 그러더라고요. 근데 뭐 갖다 놓을 데도 없고 그리고 정유 정제 시설이 없기 때문에 그걸 처리도 못 하기 때문에 이게 그래서 피알 스턴트, 정치인들의 보여주기 쇼고, 오히려 또 미국에서 그때 다 기름값 낮추기 위해서 뭐 감산하고 뭐하고 있을 때 그냥 또 호주가 또 동참해 주는 느낌도 있고, 그래서 뭐 말이 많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음.
그래서 이번 주에 이런 또 기사가 좀 나왔던 것 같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이게 제가 저번 주에 했던 얘기들이 이제 오늘부터 이제 mainstream media라고 하잖아요. 제가 했던 그때 그 호주 대학 교수가 했던 얘기 해가지고 호주 migration이 아니면은 호주가 이민이 아니면은 도대체 이 경기를 어떻게 만회할 것인가, 뭐 이런 얘기를 걱정을 많이 했던 것 같은데, 지금 이제 이게 주류죠. 요 위에 있는 게 Australian Financial Review가 에이에프알, Australian Financial Review 기사가 앞으로 migration이 지금 팔십오 퍼센트 이상이 줄었는데 이게 경기와 부동산 시장에 어떤 영향이 있을 것인가에 대한 흔히만 특집 기사가 뭐 오늘 Financial Review 있었던 것 같고요. 이거는 에이비씨 뉴스인데 에이비씨 뉴스에서도 그냥 오스트레일리아의 코로나 바이러스를 리부트하기 위해서는 population, migration을 가져와야지만 경기를 부양할 수 있다. 이런 게 저번 주가 저희가 좀 심층적으로 다뤘던 얘기들이 지금 뭐 대학 교수분을 인용했었던 얘기들이 이제, 이제 이번 주에 mainstream 뉴스에 지금 나오기 시작해가지고, 그래서 지금 앞으로 향후 이 년 동안에 이민자 숫자가 거의 long-term 이민 숫자가 삼십만 명이 줄 거라는 얘기가 나왔어요. 그래가지고 이 prime minister 분이 얘기해가지고 지금 얘기해서 어 보면은 뭐 net overseas arrival, 확실히 net을 받은 게 뭐냐면 호주는 또 호주 싫다고 나가는 데도 많아요.
네.
들어온 애도 있지만 그래서 net으로 해가지고 지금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이천이십 년 회계연도 이제 몇 개월, 이제 한 한두 달뿐이 안 남았죠. 이것도 지금 그 한 칠만 이천 명 정도 줄 것 같고 그 다음 해에도 한 이십만 사천 정도 줄 것 같아 해가지고 요걸 봤을 때에 우리 호주로 오는 long-term migrant 숫자가 삼십만 명이 줄었을 때에 앞으로 부동산이나 아니면 economy에 상당한 악영향이 생각, 악영향이 예상이 된다 하면서 뒤에 뭐 이 기사 읽어보게 되면 뒤에 앞으로 그래도 이게 호주의 향후에 호주가 그나마 코로나 바이러스 팬데믹이 잡혔기 때문에 아직 second wave가 안 왔기 때문에 이게 clean up이 돼야지만이 그 후에 단기 체류자든 유학생이든 뭐 사오칠이든 이민들이 딴 나라에서 오기 시작할 건데, 그나마 호주의 포지션이 딴 나라보다는 훨씬 낫지만은 지금 앞으로 예상되는 거는 사실 인구 감소와 이렇게 migration이 줄어가지고 이게 도대체 어떤 부정적인 영향을 끼칠 것인가. 그래서 앞으로 여기에 대한 이민에 대해서 문호를 늘려야 되지 않겠냐 하는 게 뭐 사실 뭐 에이비씨 뉴스는 좀 왼쪽 치중되어 있는 좌파 성향이고요. Australian Financial Review는 사실 ownership 봤을 때 상당히 우경향인데 양쪽이 다 좌우 다 <laughs> 같은 방향으로 이민만이 살 길이다.
<laughs>
<laughs> 그래서 뭐 이렇게 얘기 나왔기 때문에.
근데 지금 이민은 임시적인 어 현상이 아닐까요? 지금 뭐 이민 프로세스가 중단된 상태일 거니까 그렇다고 치고, 그러니까 이민은 정부가 마음만 먹으면 더 늘릴 수가 있는데.
네. 그래서 거기 전제 조건이 호주에 코로나 바이러스가 없다는, 흔히 뭐 컨트롤 된다는 과정인 게, 이 나라가 암만 공기가 좋고 파, 한, 이제 파란 하늘에 뭐, 뭐 이렇게 뭐, 뭐 환경이 좋다 하더라도 여기에 또 이태리처럼 뭐 뉴욕처럼 됐으면 못 올 거 아니에요.
네.
그리고 그게 우리뿐만이 아니라 상대 국가에 있는 ban도 풀려야 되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올해 calendar year 말까지는 입국이 거의 불가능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그냥 한 이 년 동안에 이거를 감안한 경기 추세가 보이기 때문에 되게 안 좋게 얘기를 한 거예요, 사실은. 근데 궁극적으로 들어오겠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임시 체류자하고 유학생 이게 더 문제가 아닐까요?
근데 지금 이거
그죠?
아니, 유학 이민도 이게 long-term migrant도 문제래요. 마치 왜 우리가 우리가 long-term migrant는 우리가 아까 인구를 일 점 구기 때문에 둘이서 지금 두 명도 메꾸지 못하는 상황에서 여기 들어온 이민자 숫자도 꽤 있어야 되는데 지금 이민도 올해 팔십오 퍼센트 정도 줄을 거라고 하니까 돼가지고 지금 상당히 뭐 우려하는 목소리가 좌경화되어 있는 언론과 우경화되어 있는 <laughs> 언론까지 다 해가지고 지금 이슈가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이런 뉴스 저번 주에 저희가 했었는데 이번 주에 뭐 저희 이제 이제 정론지, 흔히 말하는 호주에 있는 mainstream 미디어에서 저희가 했던 얘기 이제 다루기 시작해가지고 제가 소개를 해드리고요.
음. 끄기 전에 뭐요? 구독하기, 좋아요 눌러주시고요.